이류농구TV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스포츠 전유동이요.
루키더 바스켓 이동환입니다.
유월 셋째 주 KBL 루머 앤 팩트 이 부 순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우선 정책에서 댓글부터 소화를 하고 가도록 할게요.
음. 예, 박정환님이 영상 소개에 유병훈 기대감 up이라는 문구가 있었는데 영상 내용에는 없어서 혹시 트레이드돼서 그 부분을 편집하신 건가요?
아니요, 저희가 까먹었어요.
예.
미안합니다. 예.
<laughs> 절대 아니고요.
예, 예.
트레이드와는 뭐 이게 또 좋아요가 많더라고요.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절대 이제 트레이드와 관련된 건 아니고 이제 저희가 준비한 내용이 있었는데 이게 잘려나갔어요.
네, 네, 네. 예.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아, 잘려나갔기보다는 우리가 언급을 많이 안 했어요, 사실.
예. 그렇죠.
예. 그 유병훈 선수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저희가 그냥 딱 넣었는데 뭐 그렇게 됐습니다.
예. 예. 그렇죠.
자, 유병훈 선수 얘기해 주시죠.
예, 뭐 이제 지난주에도 저희가 이제 언급을 하려고 했던 내용인데 유병훈 선수가 지금 시즌 끝나고 바로 개인 훈련을 엄청나게 열심히 하고 있고 사실 시즌 말미에 체중 감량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전창희 감독님이 되게 만족스러워 하셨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전창희 감독님이 계속 이제 어떤 상태인지 체크 받으면서 보고 있다.
음.
그래서 이번 시즌에 좀 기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유병훈 선수가 한 단계 step up이 돼서 어, 뭐 장신 가드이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많죠.
예. 음.
사실은 뭐 이제 케이지씨 팬 사이, 팬분들 사이에서는 뭐 정창영 선수가 뭐 역할을 뭐 잘해줬고, 그리고 또 누가 했나요?
음. 그 이제 김지환 선수.
김지한 선수. 그러니까 활동력이 사실은 이정현도 좀 부족했고, 유병훈도 부상 여파 때문에 좀 부족했고, 유현준 선수는 어, 정규 때는 굉장히 잘했는데 수비에서 약간 좀 문제점을 드러내면서 피오 때 좀 그 어떤 그 효율성이 좀 떨어졌고, 그래서 이제 가드가 많기는 한데 로테이션을 돌렸을 때 어떤 약점이 있는 거 아닌가 뭐 그랬는데, 유병훈 선수가 성장을 해주면 그런 부분이 일정 정도 메워지게 되는 거죠.
예. 음. 음. 음.
이제 그래서 기대감 up이라고 했는데 저희가 지난주에 <laughs> 말씀 많이 못 드렸어요.
음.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저 이거로 잘못하면 저희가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얘기를 했고, 까와이 레노드님이 유동혁 기자님이 이상민 감독님께 형이라고 불렀다는 생각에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
아, 류 기자님 매기는 건 절대 아닙니다. 피스. <laughs> 근데 이것과 비슷한 이제 댓글이 몇 개 있었어요. <laughs> 네, 보셨나요?
네, 봤어요.
예.
네.
예. 아니 좀 해명, 아 해명이래. 뭐, 뭐지 이게 왜 해명? 아무튼 얘기 좀 해주시죠.
그 사람이 동안인 거예요.
<laughs>
어? 예, 물론 내가 좀 늙어 보일 수도 있어.
예. 아, 아, 아니, 아니에요.
그러나 그 사람이 동안인 거예요. 어, 그 아저씨가 동안이야.
예. 예.
어, 그 아저씨가 나보다 나이가 많아요. 그 아저씨가 칠십이 년생 아니에요.
아.
어, 이상민 감독.
네, 그쵸.
어.
와, 그 오, 오십 세세요? 어떻게 그, 와.
그렇죠. 전주원, 이상민 동갑 아닙니까?
와, 두 분 다.
어, 예.
<laughs> 그 두 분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근데 제가 좀 늙어 보인다고 해서 이상민 감독한테 형인데, 어, 상민아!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죠.
예, 어, 어떡하라고 나오고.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 제가 <laughs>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외부에서 때 유동혁 기자께서는 절대 나이에 비해서 뭐 노안이시라든지 이런 게 절대 아닙니다.
아, 화나! <laughs> 네. 아니요, 좀 노안이에요.
예. 아, 그, 아니 그런 느낌은 아닌데?
<laughs> 좀, 좀 노안이에요. 예.
어, 그래요?
예.
예.
이상민 감독이 심하게 약간 동안이에요.
아, 진짜 시, 진짜 동안이시고 그
예, 예. 그 전주원 코치도 그렇고, 전주원 코치도 제가 누나라고 그러거든요. 왜 그것도 한번 댓글 남겨보시죠, 왜?
네.
<laughs> 예. 그럼 뭐라 그래요? 그럼 네 살 차이가 나는데. <laughs> 전 칠십육 년생 용띠. 그 칠십이 년생 무슨 띠인지 몰라요.
예.
나이 차이가 네 살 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어쨌든 그분들이 굉장히 동안입니다.
예, 그렇죠. 뭐 여담이긴 하지만 저도 뭐 김선형 선수 같은 선수 저한테 형이니까요.
예.
예, 그런 거 생각하면은 예, 저도 어디 가면 이제 동안이라고 불리거든요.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예. 그,
이동환이라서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상민 감독이나 전주원 그 코치님, 국대 감독이시죠.
<laughs> 예.
예.
감독님이시죠. 예.
제가 덕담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음.
예, 곱게 늙어서 좋겠습니다. 예.
<laughs> 덕담인가요?
예, 덕담이에요, 덕담.
어, 왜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네, 덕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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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슈가나다님이 대구시에 뭔 일 생겼나?
예.
지금 개보수 들어가야지 농구 시즌 맞추지 이렇게 또 얘기하셨습니다.
예, 하셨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한국 가스가스, 가스공사 편에서 한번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음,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팀 케이지씨 인삼공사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아, 이상민 감독 사랑합니다.
네, 예, <laughs> 갑자기 뒤늦은, 예, 예.
아, 뭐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예, 예. 어, 전주원, 상민이 형, 주원이 누나 사랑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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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좋습니다. 예. 어, 이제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황, 뭐, 지난주에도 저희가 뭐, 설린저 힘든 부분, 일 옵션 빅맨 얘기 드렸는데, 현재 이제 설린저가 그 뭐, 중국 리그 쪽이나 타리그에서 한 이백만 달러 정도 오퍼를 받았, 예, <laughs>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는 썰캡이 구십만 달러이기 때문에, 뭐, 손도 댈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케이지씨 구단의 의지와 상관없이 사실 재계약이 힘들다.
음, 음. 아, 엄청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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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응, 네.
이렇게 볼 수 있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리스트에 있는 선수를 보고 있는데, 김승희 감독이 여쭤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어, 지난 시즌에 포워드를 뽑았을 때 선수들이 날 쳐다보는 눈빛에서 그 원망을 느꼈다.
음, 음.
예, 이제는 빅맨 뽑아야 되지 않겠냐.
음, 음.
<laughs> 이렇게 좀 농담을 섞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아, 또 승기 형이 또 이제 그 전화 통화했을 때. 예, 승기 형은, 승기 형은 저보다 뭐야, 젊어 보진 않겠지.
네.
<laughs> 아, 몰라요.
네.
뭐.
<laughs> 전, 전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어, 아, 제가 댓글에 쇼킹을 좀 해가지고, 예, 나 오늘 폭주할 거야.
예. 예. 예.
<laughs> 나 오늘 폭주할 거야. 아, 승기 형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정확하게 보면 뭐 원망하는 눈빛이 저도 딱 느껴졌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어, 뭐 실제로 아 그럼 나 또 욕 먹어, 예, 이런 식으로.
음. 음.
예.
<laughs> 그렇죠.
빅맨을 뽑아야 되지 않겠어?
예.
예, 이런 식으로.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현재는 물색 중이고 뭐 이제 정확한 뭐 누구로 가닥이 잡혔다 이런 건 아니니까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사실 십오 일이 재계약 기한이긴 하지만 어, 외국 선수 계약은 그 이후에도 한참 걸리기 때문에 예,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예.
그리고 지금 비시즌 동안 사실 이제 문성곤, 전성현, 변준형 이 세 선수가 굉장히 핵심이지 않습니까?
음. 음.
지금 잘 쉬고 있답니다.
예, 잘 쉬고 있고, 이제 문성곤이나 이제 전성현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가 이제 알아서 할 수준이 됐다.
음.
그래서 이제 김승기 감독이 어떤 뭐 특별한 어떤 숙제 이런 부분 주지 않았다고 그래요.
음.
뭐 지난 시즌에는 사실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얘기들을 좀 이렇게 하면서 이 부분을 뭐 레벨업을 좀 시켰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일단 몸 상태를 갖다 끌어올리고, 또 이 선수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몸 관리에 대해서는 자기 어, 스스로 하는 그런 이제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렇고, 변준형에 대해서도 그렇게 큰 얘기는 안 했는데, 변준형에 대해서는 아직도 보여줄 게 훨씬 더 많다.
음. 음.
지금 보여준 게 한 팔십 퍼센트 정도니까 푹 쉬고 그 부분을 갖다 좀 올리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음. 예.
음.
그래서 김승기 감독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지난 시즌 중에 이 변준형이 되게 뭔가 돋보이면서도 아쉬운 부분도 많았었고, 이제 김승기 감독께서 그래서 뭐 인터뷰 때도 막 이렇게 여쭤보면 항상 좀 아쉬운 부분들에서 많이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니까 결국엔 다음 시즌에 시즌 중간에 이제 박지훈 선수가 십이월에 돼서야 들어올 거고, 어 이제 결국에는 다음 시즌 가드진 중심은 변준형이다.
음. 음. 음.
변준형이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기대를 걸고 계시기 때문에 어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저는 이제 문성곤의 전성현 선수 워낙 이제 성실한 선수, 고민이 많은 선수인 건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예. 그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김승기 감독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문성곤 선수는 그 외곽슛 능력, 이거는 업그레이드 시켜야죠.
음. 음.
예. 그 부분은 굉장히 뭐, 어, 챔프전 때도 많이 느꼈을 거고, 물론 석점슛이 뭐 떨어지지나 그러, 그러진 않았습니다. 근데 기복은 좀 있었는데 그 부분을 갖다 좀 더 하면은 훨씬 더 많은 가치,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몸값이 폭등할 수 있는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그거를 정말 진짜 죽기 살기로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근데 진짜 다행스러운 게 뭐냐면, 제가 시즌 끝나고 문성곤 선수한테 좀 개인적으로 여쭤봤어요.
음.
이제 인, 인터뷰 갔다가 그 이제 이번 시즌에 뭐 이제 수비왕 어떤 이 년 연속 선정에다가 우승까지 했고 되게 의미 있는 시즌이 아니냐 했는데, 본인 스스로는 되게 화가 많이 났던 시즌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이게 아마도 이제 이동혁 기자가 언급한 그런 어떤 외곽슛 부분에서 어떤 좀 불안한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 좀 많이 화가 나.
음.
왜냐면 sagging을 되게 많이 당했죠. 심지어 챔피언 결정전까지 sagging을 당했어요.
그렇죠. 음.
아마 이제 문성곤 선수 본인은 이동혁 기자께서 얘기하신 부분을 아마 본인도 느끼고 있지 않을까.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좀 시니컬한 얘기인지 몰라도 그런 선수들의 말에 대해서는 저는 한 육십, 칠십 퍼센트만 믿고 나머지는 좀 봐야 된다고 봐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결과를 봐- 보여줘야 되죠.
뭐 어떤 선수들 간에 모든 선수들이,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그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선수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선수들이 있지만, 그거는 이제 진짜 비시즌 때 몸 상태가 정말 좋으냐 안 좋으냐는 뛰는 거 보면 다 나오거든요.
네. 음.
그건 팬들도 다 느껴요. 예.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갖다 좀 보고 저는 판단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뭐 그 말에 대해서는 믿습니다.
음. 음.
그러나 저는 요거는 또 검증을 해봐야 되는 문제다. 뭐 당연히 라는 생각이 들고, 뭐 전성현도 마찬가지고.
그쵸. 음.
근데 전성현은 어, 슈팅 기술이나 이런 부분은 진짜 너무 좋은데, 지금 이제 그 발 부위의 어떤 부상이 그렇게 완전치는 않죠.
음. 음.
이 부분을 이제 좀 하고, 그 다음에 어, 하체 강화 이 부분을 갖다 좀 하면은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변준형은 기복을 줄여야 되는데 이 기복 줄이는 게 조금씩 조금씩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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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실링에 비해서 이제 그런 기술적 완성도를 높이게 되면 이 변준형 선수가 정말 다음 시즌에는 베스트 파이브에 들어갈 수 있는 저는 그런 어떤 그 잠재력을 갖춘 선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쵸. 음. 음.
근데 그 부분을 자기가 이제 비시즌 때 개선을 하도록 정말 노력을 해야 됩니다. 아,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예.
예, 그렇지 않은 그 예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변준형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예.
음. 과거에서 안 좋은 사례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어. 뭐 예를 들, 예를 들면 이거죠.
예.
한국 농구의 가장 그 고질적인 문제가 뭐냐면 사실 상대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자기 어떤 절대적인 농구 기량을 갖다 늘리기보다는 그냥 팀에 맞춰가지고 그냥 하고 거기에서 아, 난 그래도 이 정도니까 뭐 이 정도 이렇게 받으면 만족스럽다.
음.
자기 만족하고 여기에서 이제 그러면서 절대적인 어떤 기량이 덜 늘거나 안 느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아, 이, 이 세 선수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그런 경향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 세 선수가 좀 타파를 해줬으면 하는, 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어.
좀 이제 쓸데없는 얘기긴 하지만 얘기를 들으면서 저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네요.
네. 네. 아, 왜요?
나는 얼마나 반성하고 있는가.
네.
예, 더 노력하겠습니다.
아, 예, 그러시든지요.
예.
<laughs> 그러, 그러시든지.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그런 거 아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예. 우리가 발전하든 말든.
예.
예.
<laughs> 아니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도혁 기자야.
예. 예.
워낙, 예, 워낙 뛰어난 능력을 갖추신 베테랑이시니까 너무 없는데, 사실은 이제, 아니, 선수로 따지면은, 오세근 이런 선수들이죠.
아, 아, 저, 저 매, 매기는 거예요, 저. 네.
이미 뭐, 극한의 레벨에 올라선 이미 뭐 농익은 베테랑이시고, 저는 아직 이제 이런, 이, 방금 언급된 선수들과 같은 입장이기 때문에, 아, 나도 노력해야겠다.
아니에요. 그거 아니라니까. 아, 아. 그렇,
선수들도 노력하지만 나도 노력해야겠다. 예.
그렇게 우리끼리 자화자찬하고 이러면 또 욕먹는다니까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리고 실제로 그렇지도 않고, 예, 그렇지도 않고, 우리는 우리대로 계속 노력을 해야 돼.
아, 그쵸. 예.
절차탁마해야 되는 거고, 예, 이제 이런 얘기를 하기 위해서도 우리도 노력을 해야 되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예, 저희는 농알못입니다.
그렇죠. 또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자, 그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그래서 케이지씨, 예, 그럼 뭐, 어, 제가 볼 때는 이동현 기자 계속 늘고 있으니까요.
예.
아, 아주 많이 늘고 있고, 저도 이제 계속 이렇게 파트너로서 굉장히 신뢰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네. 음.
예.
음, 예.
아, 말만, 그런, 그 쓸데없는 말만 좀 이제 줄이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이런 게 이제 쓰, 어, 쓸데없는 움직임을 쳐내라는 거죠. 선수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쓸데없는 동작을 없애라.
아, 예.
예. <laughs> 그 얘기랑 똑같은 거죠.
어, 오늘, 오늘 미안합니다.
<laughs> 네.
예, 예, 예.
아, 아닙니다.
아, 예, 예. 자, 오리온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예. 자, 오리온. 오리온 같은 건 사실은 이제 일 옵션을 새로 알아보는 중이고, 이 옵션은 디드릭 로슨 재계약을 추진하고 있는데, 어, 이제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체크를 했을 때, 아직은 확정이 좀 안 된 상황이었고, 근데 이게 약간 좀 제가 느끼기에는 강을준 감독님의 이 말씀이 약간의 걱정 어린 어떤 말투였어요.
그렇죠. 음. 예, 그렇죠. 음.
아, 이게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좀, 좀 쉽지가 않다. 되게 아직 잘 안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셨고, 지금 현재 이제 타구단에서도 뭐 로슨 노린다는 얘기가 되게 파다하잖아요.
음, 음.
파다해서 지금 이게 약간 시일이 걸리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어, 지금 로스는 타 리그에서 뭐 제안이 뭐 왔다라는 그런 루머도 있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어, 좀 쉽지 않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 오리온이 지금 디드릭 로슨까지 계약을 갖다 못, 못한다.
음. 음.
어, 그러면 물론 이제 이분은 그 십오일 날 그 오전 중에 이제 나갔기 때문에 그때 되면 어느 정도 결정이 될 수도 있죠.
음. 그렇죠.
그렇게 된다면 아, 오리온 입장에서는 참 곤란할 수 있겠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오리온이 약간 뭐랄까 지갑을 좀 닫은 느낌이 있다라고 말씀을 갖다 드렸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 맞춤형 외국인 선수를 데리고 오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음.
그러니까 수비면 수비, 공격이면 공격. 어, 그리고 모든 게 다 되는 그런 선수는 제가 볼 때는 쉽지 않아요.
음. 그쵸.
어, 그러니까 그 컨셉을 정확하게 정하고 거기에 맞게끔 선수를 데리고 와서 이승현이라든가 아니면 이대성이라든가 이런 선수하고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카드를 찾는 게 저는 오리온 입장에서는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네.
음.
그 다행스러운 건 진짜 오리온은 어쨌든 이대성, 이승현이 둘 다 공수 기여도가 되게 있는 선수란 말이에요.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대성이 수비에서 너무 약하다든지 이런 것도 아니고, 이승현도 지난 시즌 기점으로 다시 또 공격력을 어느 정도 증명을 했기 때문에 그 국내에서 원투펀치가 되게 확고한 상황.
그렇죠. 음.
그렇다면 이제 이 외국 선수는 물론 에이스급이면 좋겠지만 이게 상황이 여의치 않다면 진짜 말씀대로 어떤 트리오를 이룰 수 있는 정도만 돼도 사실은 굉장히 위력적일 수 있습니다. 예.
로슨도 그런 스타일이니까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일 옵션에 대해서 강호철 감독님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제프 위디는 어떻게 보세요?
아, 근데 아, 그렇죠.
<laughs> 이게 약간 반농담 섞어서. 예. 그러니까 이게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수비되고 뭐 이제 그런 거 다 되면서 일 대일까지 되는 선수가 없다. 지금 현재 salary cap을 구하기가 너무 어렵다.
없죠. 없지.
<laughs>
의진이 형, 이건 농담으로도 하지 마요. <laughs> 안 돼, 안 돼.
그래서 위디는, 위디는 어때요?
욕 먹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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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안 돼.
하하하 이렇게 해줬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이게 사실 또 오리온 팬분들이 사실 그 초창기 위디 선수 몸 안 좋을 때 좀 많이 비판을 했고, 이 선수 어쨌든 공격에서 한계가 있었지만은 나중에 이제 데빈 윌리엄스로 바뀌고 나서는 위디 다시 데려오는 게 낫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실제로 좀 하기도 했었어요.
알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주창 얘기했을 때, 아, 제프 위디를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다.
예.
수비로 쓰면 된다.
음. 음.
그러면 그나마 그래도 준수한 선수다 라고 저희가 말씀을 계속 드렸었잖아요. 지난 방송들을 이렇게 쭉 보면 계속 그랬는데, 아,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하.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리온은 그래서 뭐 재계약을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어, 옵션, 그리고 그 이후에 뭐 새로운 외국인 선수가 오면 그 선수에 대해서도 업데이트를 갖다 해드리고요.
예. 음.
자, 가스공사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스공사가 지난 구일날 인수 협약식을 맺었고, 이날 대구시가 불참을 했어요.
음.
그리고 사무국 인수인계는 좀 미정인 상태고, 지금 일단 가스공사가 어, 인수 협약식, 그러니까 전자랜드를 완전히 인수를 해서 자기들이 어, 프로구단을 운영하겠다, 요렇게 발표를 딱 한 상태인데 나머지가 없어요.
그렇죠. 예. 음. 음. 그쵸.
예, 왜 없냐?
음.
딱 터놓고 말씀드리면 대구시 때문에. 음, 이거는.
음.
그렇죠.
또, 네.
왜냐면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중요한 건 뭐냐면 연고지.
음.
연고지가 사실 대구가 될 수밖에 없어요. 대구가스공사가 본사이고 거기에서 전자랜드한테 인수했던 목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역민들과의 어떤 교류, 그리고 비투씨라고 얘기하는 가스공사와 그 consumer 간의 그, 그 소비자 간의 어떤 그런 그 효율성을 갖다 극대화하겠다.
음. 음.
그러기 위해서 전자랜드 인수를 했고, 어, 프로농구단을 같이 창설을 했기 때문에 본사가 있는 대구에 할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대구시가 지금 얘기를 좀 다르게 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이제 약간 그 이제 기사에도 쓰셨지만은 대구시 쪽에서 조금 어떤 갑자기 미온적인 태도라든지 어떤 이제 입장을 약간 바꾼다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협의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현재로서는.
아, 그렇죠. 이 부분이 좀 문제인데, 그러니까 세, 두 가지인데, 겉으로 드러나는 건 두 가지.
네. 음.
일단 대구 실내체육관 개보수 문제. 이건 대구시설공단에서 가지고 있죠.
음.
이건 해줘야죠.
그쵸.
저는 당연히 해줘야 된다고 보고 있고.
예.
왜냐면 대구시에서 제가 알고 있기로는 가스공사한테 아, 전자랜드를 인수를 해가지고 대구시 쪽에다 그렇게 하고 지역 경제 활성화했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상태니까 거기에 당연히 어, 대구 실내체육관이 홈구장으로 들어가게 되면 개보수는 대구시에서 예, 적극적으로 해줘야 되고, 그다음에 연습구장 문제에 대해서도 연습구장도 뭐 부지라든가 이런 거를 갖다 해주겠다라고 구두 약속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당연히. 음. 음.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 이후에 이제 인수를 하고 나니까 어 뭐 부지를 줄 테니까 건설은 가스공사에서 해서 기부채납 형식으로 하는 게 어떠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 세 번째는 이거는 루머, 이거는 좀 확실하진 않은 건데 연간 얼마를 지원하겠다, 억 단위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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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문제도 있는데 이 문제도 쑥 들어간 상태예요. 그러니까 한국가스공사 측에서도 이거 대구로 해야 되는데 대구시는 차일피일 미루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야 이거 뭐냐?
음. 음.
어. 근데 또 야 이거 뭐냐라 또 얘기는 못해요. 왜 지자체 어쨌든 한국가스공사가 본사가 대구에서 대구시하고 어떤 긴밀한 협조를 해야 되니까 이거는 대구 제가 볼 때는 시에서 어 했으니까 이제 배째 뭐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아, 참, 예.
네. 음.
아니, 지금 이제 뭐 저희가 조금 이따 얘기했지만 아무튼 케이티의 연고지 이전이랄지 뭐 이때까지 들었던 많은 어떤 연고지 이전 루머가 사실은 이 지자체의 어떤 협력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엮여 있는데, 아니 십 년 동안 팀을 이뤄놓고 이제 다시 새로운 팀이 왔는데 또 이런 식의 태도, 사실은 물론 이제 뭐 저희가 그 재산내면 또 대구시만의 입장이 있겠지만은 솔직히 많이 답답하네요.
음. 그렇죠. 어. 음. 네. 네네. 음, 그렇습니다.
예, 또 이런 모습 보니까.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아 제가 볼 때는 대, 그 가스공사와 대구시 측이 십육 일 날 수요일이죠.
음.
수요일 날 최종 담판을 짓는다고 그럽니다.
네.
예, 그때 어떤 발표들이 나오겠죠.
음.
그 발표들이 나올 텐데 나오지 않을 수도 있고 그, 그 부분은 좀 지켜보고 다음 주에 더 얘기를 하는데 대구시가 이 부분은 좀 십 년 동안 이제 대구 오리온에 이제 야반도주하는 바람에 그, 그동안 농구 열기가 굉장히 뜨거웠던 데 아닙니까, 대구시는?
음. 그쵸. 그쵸. 음. 원래 뜨거웠던 거죠.
아, 그때 난 기억이 나는 게 막 동물탈 이렇게 하시고, 어, 그 열성 팬분들이 막 이렇게 막 하시는 거, 난 되게 보기 좋았거든요.
음. 예. 그 중에 한 분이 제 지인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는 동생.
어, 그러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그 굉장히 화제가 많이 됐었고, 이게 오리온이 사실은 이천 년대 중반에 특히 전국구적인 인기를 가지고 있어서 경기장 열기도 엄청 뜨겁고 일반인 그 이제 농구 붐도 되게 많이 일었어가지고 대구 자체가 되게 농구를 좋아하는 도시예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제 나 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다시 보고 싶다는 거죠.
음.
그리고 만약에 오리온이 원정을 온다.
음. 음.
그러면 아주 그냥 그날 분위기는 그냥 아주 예.
예, 뭐, 예, 야유 막 하고.
아, 그 난, 난 무조건 취재 갈 거야. <laughs> 난 무조건 취재 갈 텐데, 예, 그런 거라든가, 그 좀 봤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게 만약에 뭐 가스공사 예를 들어서 무리한 요구를 한다거나, 그렇게 되면 그거는 이제 자정에서 협상을 할 필요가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은 아니라는 거죠.
<laughs> 그쵸. 예. 음.
그러니까 그 대구시가 양보할 부분 양보하고 그렇지 않은 부분 안, 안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분위기로 봤을 때는 대구시가 모든 걸 갖다가 좀 이렇게, 어, 왔으니까 됐어.
음.
이제 떠밀어놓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인다라는 거죠.
예. 아, 그러니까 이게 대, 더 아쉬운 게 일단 이제 기본적인 어떤 태도도 태도인데 가스공사가 이십팔 일에 선수단 소집이 예정되어 있어요.
네. 네.
소집하면 이제 그때부터 훈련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이 협상이 대구시와 가스공사 간의 이 협상이 자꾸 뭐 미뤄지고 지연되고 결정이 안 나면은 소집 이후에 어떤 선수단 소집 이후에 훈련이라든지 시즌 준비 다 차질이 생깁니다.
네. 음, 음. 그렇죠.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오죽하면 감독님은 뭐 아니, 뭐 상, 상황이 정 여의치 않으면 뭐 이제 다른 장소에서 훈련해야 한다 뭐 이런 얘기까지 언급을 하셨을 정도인데, 그러니까 빨리 좀 결정이 났었으면, 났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어, 지금 외국인 재계약 이슈로 이제 조나단 모트리 재계약을 적극 추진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안개 속 이거 내일 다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음.
일단은 오픈은 완전히 해놓은 상태인데 이제 답변이 지금 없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십사 일 현재이기 때문에 내일 보면 아마 결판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음. 예, 좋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스공사에서 단장 그 루머도 있죠.
음.
단장 모집 루머인데 신선호 전 더블유케이비엘 총재가 뭐 온다는 얘기도 있는데 아, 그 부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예.
뭐 거기에 뭐, 뭐 몇 가지 이제 루머인데 지금 말하는 건 좀 적절치 않은 것 같고.
음.
근데 신선호 총재가 사실은 그 뭐 명장으로 하셨다가 이제 막판에 좋지는 않으셨죠. 그리고 더블유케이비엘 총재를 하셨는데 더블유케이비엘 총재 때 저는 이제 딱 하나 걸리는 게 뭐냐, 첼시 사태예요.
음. 아, 그쵸.
예. 예, 그게 이제 그 신선호 총재 하에서 나왔던 사기극이거든요. 근데 그런 분을 단장으로 하신, 한다?
음. 음.
아, 저는 글쎄요. 아, 그, 글쎄요. 네, 글쎄요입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케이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음. 네. 자, 케이티 같은 경우는 외국 선수 관련해서 뭐 이제 루머가 좀 파장이 퍼져 캐디라렌 노린다. 그리고 저희가 몇 번 언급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지난주에 주중에 이게 팬들도 접하셨을 거예요. 나 이미 계약서 사인을 했다는 루머가 돌았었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직접 좀 확인을 해봤는데 이제 성주 감독이 아, 아니다, 절대 아니다.
음,
안 그래도 그런 관련해서 또 연락을 받았는데 아직 계약서에 사인한 적이 절대 없고 일단 현재로서는 엘지와의 어떤 그 이제 엘지와 기존의 계약 관계였잖아요.
음, 음. 네.
그게 십오 일에 확실하게 결정되면은 만약에 라렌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라렌에게 어 이제 오퍼를 할 계획이다라고 어, 답변을 하셨습니다.
음.
손절 감독님은.
그렇죠.
예.
그래서 케이티가 라렌을 영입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엘지는 사실은 라렌을 이제 포기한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케이티가 지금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라렌을 적극적으로 영입하려고 하는 모습, 거기에 리온 윌리엄스도 되면 영입하려고 하는 모습, 그 세트로 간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음. 그렇죠. 예. 음. 네.
그리고 지금 케이티가 이제 수원 연고지 이전이 확정이 됐죠. 확정이 되면서 어, 부산시는 뭐 노골적으로 지금 비난을 하고 있고, 어, 또 케이티는 케이티대로 어떤 그 방어 전략을 갖다 쓰-, 채우고 있는데, 이 속에서 죽어나는 게 지금 부산 팬들입니다.
음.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케이티는 구 일에 승인을 받아서 이전을 했고, 그리고 이제 부산시는 엄청나게 노골적인 비난을 쏟아냈죠. 예. 쏟아낸 상황에서 팬들만 사실 어떻게 눈 뜨고 코베인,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음.
예.
아, 그렇습니다. 그 이거를 좀 이제 그 냉정히 좀 따져보면, 일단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이제 케이티하고 부산시가 그 연고지 정착을 위해서 지난달 두, 지난해 두 번, 올해 일월에 한 번, 세 차례 미팅을 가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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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케이티 쪽과 체-, 그 부산체육진흥과 그리고 시설관리공단 이쪽과 미팅을 가졌는데, 거기에서, 어, 보조구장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를 갖다 논의를 했는데 진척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 상태에서 일월부터 사월까지는 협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 그리고 미팅이 거의 없었다고 그래요.
음. 음. 음.
그리고, 어, 이때부터 케이티 측 주장으로는 사실은 부산에서 뭔가를 뿌리내리고 싶었는데, 어, 수원 쪽으로 좀 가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내부적으로, 네, 내부적으로, 어, 얘기가 나왔었고, 그래서, 어, 구체적으로 사월부터 완전히 기울어져 가지고 그때부터 그룹 내부 보고가 들어갔고, 그러면서 부산시에게 마지막 미팅을 갖다 대-, 제의를 했다고 해요.
음. 음. 이, 이 시기에? 예. 음. 음. 음.
그게 유월 사일이었고, 유월 사일은 사실상 제가 볼 때는 게임이 끝난 게임이었는데 한 번 더 확인해보자 그랬을 때, 어, 부산시에서 기존 시설은 안 되고 기장이나 강서 쪽에 어, 건립부지가 있는데 거기서 국비를 한 삼십 퍼센트 지원을 받을 테니까 건설하는 게 어떠냐.
음. 음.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입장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서 여기서 완전히 이제 갔다고 그래요.
음. 음.
그랬는데, 근데 여-, 지-, 지금 이제 박형준 부산시장이 그 입장문을 발표하면서 강도 높게 비판을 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 부분은 충분히 이해가 돼요.
그쵸.
왜냐하면 박, 박형준 시장이 이제 보궐선거로 이렇게 됐었는데 그분의 어떤 그, 어, 공약 중에 하나가 뭐냐면 스포츠를 굉장히 강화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실제로 케이티 그 완전 고위 수뇌부, 그러니까 회장 측에서 전화를 해서 한 달간만 좀 유예 기간을 달라.
음. 그쵸. 음. 음.
왜냐하면 제가 볼 때는 그 이 케이티와 부산시 어떤 갈등 문제는 이전부터 계속 곪아왔었고, 어, 최근 육 개월간 그게 심화가 되면서 사실상 제가 볼 때는 한 사월이나 요때쯤에 끝난 상황이고, 마지막 이제 근데 케이티 입장에서도 부산 팬들을 위한 어떤 그 제스처를 갖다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형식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유월 사일 정도에 나왔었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 박형준 부산시장이 부산시장이 되고 나서 그 이후에 어떤 이 부분을 갖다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 여유가 굉장히 부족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하-, 일 개월 동안만 유예기간을 주고 거기에서 어떤 적절한 대책을 마련해 보겠다, 이런 제의는 굉장히 유효하다고 봤는데, 근데 벌써 이제 끝난 상태라는 얘기죠.
음.
그건 또 케이티 입장인 거잖아요. 만약에 부산, 정말 부산에 정말 계속 이제 있고 싶었다면 정말 최종의 최종을 해가지고 나중에 수원으로 옮기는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이 부분이 그래서 이제 부산시도 사실은 그 이전에 그러면 어, 왜 그러면 케이티한테 그렇게 어, 막대했나?
예. 그쵸. 음. 음.
그, 그 이후에 케이티는 그러면 어?
음.
부산이 아무리 그렇다고 그러, 그러더라도 그걸 이제 수원시하고 어느 정도 뒤에서 이렇게 손잡은 척 것처럼 해놓고 다 마지막으로 이제 부산 팬들을, 팬들에 대한 비난이 들어오니까 그냥 형식적으로 어물쩍거리면서 이렇게 갔나?
음. 음. 음.
이런 부분이 이제 둘 다 이제 쌍방과실이 있는 거죠.
음.
예. 저는 이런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보고, 보고 있는 상, 상태고 지금 여기에서 지금 문제가 뭐냐면 하, 지금 수원으로 연고지를 이전을 했는데 물론 수원 팬들이 있고 거기에서 팬 어떤 마케팅을 해서 어 그러니까 많은 팬들을 갖다 모으면 된 게 좋은데 일단 불모지고 여기서 다시 또 모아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생기는 거고 그 부산 팬분들은 어디로 가느냐, 갈 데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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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뭐 울산으로 갈 건가 뭐 창원으로 갈 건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기도 하시는데 그 부분 하나고 두 번째는 수원을 옮기면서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도권 집중화 현상이 더, 더 심해졌죠.
음. 음. 음.
부산은 정말 버릴 수 없는 그런 도시인데, 예.
그쵸. 음.
이런 부분, 아 정말 이래서 참 제 입장에서 저도 좀 힘듭니다. 아 정말 힘드네요. 예, 이거는 아 정말 힘드네요.
네.
예.
네.
근데 저는 이제 부산시가 만약에 이걸 계기로 해서 어떤 그 뭐 교훈을 얻는다 그러면 아 이제 농구는 절대 안 하 이거보다는 어, 대구도 어쨌든 십 년 만에 이렇게 왔지 않습니까? 그 제가 볼 때는 만약에 부산은 사실 농구단이 굉장히 필요하고 그걸 케이비엘에서 아마 적극적으로 도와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기존 구단을 갖다 인수할 수도 있는 문제고 새로운 구단을 뭐 창단할 수도 있는 문제인데 이제 그런 부분을 제가 볼 때는 좀 이렇게 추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부산 시장님이 또 스포츠에 대해서는 굉장히 강화를 하겠다 말씀을 하셨으니까.
네. 음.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음.
예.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예, 케이씨씨입니다.
네.
예.
네, 네.
자, 케이씨씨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금 특별한 변화는 없습니다. 일단 뭐 라건아가 잔류를 한 상태에서 이제 이 옵션, 뭐 삼 옵션, 뭐 이런 이제 옵션 이제 상황을 봐야 되는데, 일단은 뭐 지난 시즌에 함께했던 선수들은 뭐 다 떠나는 쪽으로 가게 됐고, 현재로서는 이제 뭐 또 한번 언급하죠. 타일러 데이비스처럼 어떤 강력한 어떤 선수를 영입하는 것을 좀 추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예, 그렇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일단 라건아 선수가 일 옵션이긴 한데, 그 지난 시즌처럼 타일러 데이비스 선수 들어와가지고 같이 경쟁을 벌이면서 시너지를 얻었고 정규리그 일 위를 갖다 차지하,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예. 음. 음.
이제 그런 방향으로 아마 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음.
이렇게 보고 있고, 지금 그래서 외국인 선수 리스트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나와 있고, 또 주요 선수를 보면 뭐 케이씨씨도 사실 그렇게 큰 소식은 없어요.
음. 음. 음.
지금 연봉 협상도 지금 아직까지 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태이고, 어, 연봉 협상은 참고로 말하면 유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음. 그쵸. 음.
어, 다음 주부터 아마 연봉 협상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주요 선수들 보면 송교창 선수 재활 지금 하면서 운동을 시작을 했다고 그래요. 시작을 하고 있고 이정현 선수는 지금 아직 휴식기 갖다 취하고 있는데 어, 유병훈 선수 우리가 뭐 댓글에서 얘기를 했었지만 이제 그 부분은 또 이제 앞으로 연습 경기를 하면서 아, 이 선수의 어떤 움직임이 좋아졌나, 또, 또 김지한 선수가 또 어떻게 변화하나, 그리고 유현준은 또 어떻게 변화했나, 이런 부분 굉장히 좀 연습 경기 때 좀 보면서 또 말씀을 갖다 좀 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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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예, 좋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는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이버 구독, 알람 감사합니다.
유튜브 좋아요, 알람 감사합니다.